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한 주의 시작부터 증시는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오늘 코스피는 이 퍼센트 하락 중입니다. 야간 선물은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빠졌길래 내심 미국만큼은 안 빠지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그런데 일본과 같이 엄청나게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는 이천칠백을 깨고 이천육백구십일까지 내려왔습니다. 매도는 보통입니다. 개인 사백억 매도, 외국인 천삼백억 매도, 그런데 연기금이 무려 천사백억이나 매수하고 있습니다. 저점 매수가 들어오는 걸까요? 그래서 연기금이 지금 현재 무엇을 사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 기준 연기금 매수 상위를 보자면은 삼성전자를 가장 크게 사고 있고, 그리고 카카오, 네이버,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하나금융지주, 엘지디스플레이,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매수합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이 점 팔 퍼센트 하락으로 더 좋지 않습니다. 상승 종목도 불과 팔십칠 개밖에 없고, 그런데 그나마 다행이겠네요. 외국인과 기관은 소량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환율은 계속 위에 있습니다. 천백구십구 점 삼 원. 금요일날 하락 마감한 미국은 오늘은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의 혼조세를 보여주다가 매도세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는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점 구사칠. 그렇다면 이렇게 안 좋은 이유가 뭘까요? 딱 두 가지네요. 인플레, 그 다음에 전쟁 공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번 주 십육 일에 러시아 침공이 실제로 일어나는가, 이 부분이 전쟁 공포의 변곡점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인플레는 이번 주에 있는 에프오엠씨 의사록짐이 변곡점이 아닐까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그때까지는 하루하루가 옵션 만기일처럼 어플을 끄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이 이러니까 금값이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확진자는 오만 사천 명으로 줄어들지 않습니다. 시가총액 상용식은 전부 다 하락 중, 단 바이오만 살짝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강한 섹터는 정유 관련주, 사료 관련주, 그리고 비료 관련주, 약한 섹터는 나머지 전부 다지만 그 와중에 게임주가 특별히 더 약합니다. 마지막으로 열한 시 기준 외국인 매수 보자면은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엔씨소프트, 대한항공, 호텔신라, 에스오엘, 카카오뱅크, 네이버, 신세계, 기업은행을 매수합니다. 빠이요!